사월에 찾아온 때늦은 꽃샘추위에 유독 더 춥게 느껴지셨죠? 다행히 오늘 낮부턴 추위가 누그러들겠습니다. 한낮에 수원이 십팔 도까지 오르겠고요. 추위가 풀리며 한파특보도 해제되겠습니다. 이렇게 낮에는 기온이 쑥 오르겠지만 아침과 저녁으론 또 쌀쌀해지니까 건강관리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내일은 새벽부터 오후 사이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가 내리겠는데요. 경기 남부를 포함한 수도권으로는 오에서 이십 밀리미터 안팎이 예상됩니다. 내일은 잊지 말고 우산을 챙겨 나오셔야겠고요. 주말인 토요일에도 돌풍과 벼락과 함께 소나기가 쏟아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오늘 맑은 하늘 드러나겠고 낮 기온은 십팔 도 안팎으로 어제보다 오 도가량 높겠습니다. 추위가 풀려도 미세먼지 걱정 없이 공기도 청정하겠습니다. 금요일인 내일 전국에 비가 내리겠고 비가 그친 이후로는 황사가 날아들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